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물 먼저 준비해 드릴게요.
와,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 제가 혜리 씨를 위해서 오늘 특별히 좀 준비했어요.
진짜 좀 약간 특별한 것 같은데.
음.
꽃도 이렇게 있던데 꽃은 파는 건가요?
어, 맞아요. 저희 입구가 그래서 좀 재밌게 꽃집을 컨셉으로 해요. 그래서 아, 실제로 앞에서 꽃도 저희 판매도 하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뭐 예약해 주시는 고객님들한테는 꽃도 한 송이씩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니, 제가 잘 알고 있는 동생이자 유명한 또 바텐더 분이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박용우라고 합니다.
아, 네.
박용우 씨라고, 네, 글렌피딕에서 주최하는 바텐더 대회가 있었는데 그 대회에서 우승한 바텐더를 네, 소개하는 게 어떨까.
<gasps>
그리고 네, 그리고 혜리 씨가 또 몰트바를 또 많이 안 와봤잖아요.
이분이? 네.
특별한 곳에서 만나야겠다. 그래서 제가 여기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가이네,
아, 준비했어요.
음, 아, 멋있네.
완전.
멋있어.
그러니까요.
<laughs>
혜리 씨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그, 그 뭐 이런 트로피 이런 건가요?
네, 맞아요. 작년, 그러니까 이제, 이제 재작년이죠.
네.
이천십구 년도에 글렌피딕에서 하는 대회는 조금 다른 대회랑은 달라요. 바텐더만 나와서 하는 대회가 아니라 바텐더랑 그다음에 다른 직업 한 명이 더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어, 함께 창작물을 만들어내는 대회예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조금 더 다르게 바텐더랑 그다음에 그래피티 아티스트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칵테일 위에다가 그래피티를 그리는 작업을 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 칵테일 위에다가 글래, 그래피티, 그림을 그리는.
네, 맞아요.
네.
재밌는 것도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저희가 저희 업계에서 이제 저희를 표현할 때는 오히려 약간의 아티스트나 엔터테이너, 그 다음에 정말 뭐 셰프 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훨씬 더 저희한테는 훨씬 더 좋은 이미지가 앞으로 뻗어나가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희도 말 그대로 칵테일을 만들면서 여러 가지 재료들을 조합을 해요.
음.
그리고 실제로 저희 가게에서 쓰는 재료 중에는 된장도 쓰고요. 네, 된장도 쓰고 그다음에 동치미도 써요.
진짜요? <gasps>
네, 동치미도 쓰고 뭐 여러 가지
오.
그건 진짜 안 먹어보고 싶은데.
재료들을 엄청 많이 써요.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그런 안 어울리는 재료들을 되게 좀 맛있게 잘 어우르게 외국 술들이랑 조합을 해서.
네. 어, 어, 궁금하다.
네. 근데 이렇게 듣다 보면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음, 네.
되게 좀 무거운 주제 같고 되게 공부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렇잖아요.
아, 너무 재밌는데, 이 얘기도?
네. <laughs> 그래서 그러면 네.
워낙 무거운 얘기들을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정말 저희 스타일대로, 앨리스 스타일대로 풀어낸 메뉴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네. 어, 네네네.
음.
바로, 바로 치고 들어오네요.
너무 좋은데?
<laughs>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오.
자, 요거 보시면, 지금 보시면 요게 앨리스 메뉴예요.
와. 우와.
근데 앨리스 이름답게 진짜 그 어린이 그림책, 동화책 같은 느낌으로 실제로 메뉴를 준비해 놨거든요.
네.
한번 편하게 보세요.
우와.
그래서 실제로 이제 두꺼운, 네, 맞아요.
어머, 어머, 어머. 헉, 이게 한 장 한 장이 또 두꺼운, 진짜 동화.
그래서 실제 동화책처럼 스토리를 풀어놨어요.
아, 동화처럼 이렇게.
그래서 컨셉 자체는 이제 앨리스가 한국에 와서 겪은 사계절을 메뉴에 담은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사계절을 모티브로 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각각 네 가지씩 총 열여섯 가지의 메뉴들이 있고요.
아하.
실제로 네 명의 바텐더가 네 가지 계절을 맡아서 만든 메뉴들이 나와 있죠.
아.
총 열여섯 가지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어, 대사님한테는 아무래도 이 위스키 전문가시다 보니까 위스키 베이스의 칵테일을 한 잔 드리면서 말씀을 나누면 재밌을 것 같고,
어유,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 여성분께는 정말 예쁘고 앨리스스럽고 귀여운 칵테일들을 해드려야.
여기 있는 것 중에 한 잔을 먹, 한 잔밖에 못 먹나요?
네, 맞아요. 한 잔밖에는 안 될, 아, 네. <laughs> 장난이고 일단 드셔보시고 말씀하세요.
아, 나 이 열여섯 개 중에 다 먹어보고 싶지만, 그럼 추천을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제가 추천해서 해드릴게요.
와우. 근데 여기는 그냥 뭐 바 이런 것보다 진짜 그 들어오는 입구부터 너무 뭔가 스튜디오 같은 느낌이 조금 많이 나가지고 술을 마시는 공간이라기보다 뭔가 진짜 동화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여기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느낌을 조금 받았고, 이 메뉴판부터가 지금 저 이게 아주 마음에 들거든요.
음. 네.
<laughs> 가실 때 한번 챙겨드릴게요.
<laughs> 진짜요?
<laughs> 네네.
<laughs>
오늘 이제 혜리 씨한테 드릴 첫 잔도 사실 되게 가볍고 먹기 편한 스타일의 칵테일입니다.
아, 그래요?
어.
이제 준비는 다 끝났으니까 제일, 제일 이제 바텐딩의 꽃이죠.
진짜요?
shaking을 이제 한번 해볼 건데. <laughs>
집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집중해야 되는 거.
Shaking.
네.
Shaking. 바-, 바텐더라면 누구나 가장 많이 하는 행위이지만 가장 그만큼 어려운.
맞아요.
네.
아!
말 그대로 우리가 바텐더 하면 가장 많이 떠올리는 장면이죠. 어떻게 보면 모습, shaking.
음료를 섞어주는 과정이죠.
그 shaking을 하는 요령도 있어요?
사실 요령은 자기 몸이 안 아픈 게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하다가 몸 아픈 shaking은 하지 말라 그러거든요.
음. <laughs>
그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가장 큰 꿀팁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아니 근데 이게 shaking을 할 때 빠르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꼭 그렇지만은 또 않아요. 그래서 물론 빠르고 이제 얼음이 녹는 양을 최소화시키는 것도 가장 중요하긴 한데, 어느 칵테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천천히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뭐 리듬을 바꿔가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건 사람들마다의 case by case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제품에 따라, 내가 만들어내는 음료 종류에 따라.
그렇죠. 네, 맞아요. 뭐 여러 가지 스타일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어, 어.
네.
아니, 저희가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계속 만드세요.
근데 이게 되게 바텐더라는 직업이 되게 웃긴 게 장난식으로 약간 그래요. 바텐더 직업은 소머즈라고.
음.
그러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귀는 여기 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기하시는 게 다 들려요, 벌써 막.
음,
그러다 보면 이렇게 막 만들다가 아 그러세요? 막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제 껴들기도 하고 이렇게
음.
음,
이런 와중에 <laughs>
멀티가 엄청 잘 되시겠다.
그렇죠. 저는 바텐더 못할 것 같아요.
헤리시 칵테일
와우!
와우.
요거는 앨리스 시그니처 칵테일 중에 히피티오피티라고 하는 칵테일이에요. 영어로 깡총깡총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 너무,
아,
앨리스 시그니처 잔이고요. 저희가 직접 디자인해서 만든 잔이에요.
너무 귀엽다.
네, 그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보드카 베이스고요.
그쵸?
사과랑 알로에, 레몬, 리치, 민트, elderflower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엄청 새콤달콤하고 맛있고
안 먹어봐도 맛있다.
그렇죠.
<laughs>
아니,
<laughs>
엄청나게 맛있는.
뭐 얘기하는 중에 언제 그 많은 걸 다 넣었대요?
아유, 그 저희, 저희만의 방법이 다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다 빨리빨리 넣을 수 있어요.
어, 어. 그 위에 앨리스라고 찍힌 이것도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귀여워.
그거는 아쉽게도 먹을 수는 없는 거고요. 그 레몬 껍질에다가 저희가 이제 불도장을 찍어 놓은 거예요.
어, 네. 아, 레몬
어, 어, 이거는요?
네.
껍질에.
그거는 이제 아, 그 알로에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네.
네.
파인애플 껍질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파인애플 껍질로 이제 pinking 가위로 잘라가지고 이제 알로에처럼 보이게, 알로에 재료가 들어가니까 토끼 귀도 상징을 하기도 하고.
아, 아. 참 디테일해요. 그죠?
아니, 여기는 이거 잔이 이렇게 생긴, 이게, 여기는요, 오면 그냥 제가 되게 순수해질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그죠?
동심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항상 어릴 수 있는 약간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음.
어머.
대사님께는 이제 Reflection이라고 하는 저희 시그니처 칵테일이에요.
우와.
뚜껑 직접 열어주시면 됩니다.
우와. 이게 칵테일이에요?
네, 칵테일이에요.
우와.
안에는 이제 바닐라 wood chip이라고 하는 나무를 태워가지고 저희가 훈연 향기를 넣어드렸고요.
음.
음.
Old Fashioned라고 하는 이제 위스키 베이스의 좀 묵직한 스타일의 칵테일을 변형해서 만들어드린 칵테일이에요.
음.
어.
칵테일.
어, 아니, 탁 열었는데 안에서 이렇게 황금 덩어리가 이- 있는 것 같은
와우. <laughs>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예. 잔 꺼내도 이렇게 이렇게 꺼내서 마시는 거죠?
너무 좋아하죠. 네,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음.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벨리스 시그니처 칵테일이니까.
와, 고맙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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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드시면서 천천히 말씀 나누시죠.
짠.
짠.
이상한 나라에서 먹는 칵테일.
<laughs> 이상한 칵테일은 아니에요. <laughs>
음.
음.
새콤새콤하네.
새콤새콤하고.
꿀이 들어갔나요?
꿀은 아니고요. 이제 그 비정제 설탕 중에 데메라라라고 하는 설탕 종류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위스키 베이스네요.
그 위스키 베이스고요.
음.
좀 blended 위스키 베이스로 좀 묵직하게 같이 해서 준비했어요.
음. 저는 먹기 굉장히 단맛도 있고, 그래서 먹기 입안에서는 굉장히 황홀하달까?
네. 음.
기분이 좋아요. 달고 위스키에서 나오는 단맛도 잘 살려져 있고, 근데 바닐라 향이 지금 계속 있, 있고요.
어.
알코올 도수도 세요.
저는요. 어우, 상큼해요.
<laughs>
아주.
음,
굉장히 상쾌해요. 그러니까 전 대사님은 약간 지금 이게 잘 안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약간 좀 무겁고 뭔가 부드럽고 차분하게 해준다면 전 자꾸자꾸 이렇게 up되고 톡톡 쏘고 막,
어, 음, 상큼하게.
네, 계속 이게 침이 계속 계속 막 생기고 막, 막 이런 상태예요.
어, 어,
원래는 사실 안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전 대사님께서 꼭 부탁을 하셔가지고 너 이거 못하면 나한테 죽는다, 해내라 이렇게 협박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협박을 하셨어요?
비밀이에요. 대회 때 했던 칵테일을 그대로 좀 시연을 해드릴게요.
우와.
와.
어, 여기서 하나 이제 좀 키포인트인 재료가 들어가요. 우리 해리 씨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칵테일에 얘가 들어가요.
계란?
계란이 들어가요. 계란 들어간 칵테일 드셔보신 적 있어요? 없죠.
아니요.